광역시에서 계양구에서 버섯을 키우는 청년농부 장연정이라고 해요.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.
선생님, 뭔가 너무 잘.
자, 우리는 제일 부드러운 거에서 단단한 시 톱니가 아래로 향하도록 해서 잘라주세요. 살 잘랐어요. 처럼 여기 동글동글한 대부터 먼저 썰어서 넣을 거고요. 그 다음에 우리 나는 오이가 아삭한 게 좋아요 하면, 얇은 게 좋아요 하면 더 얇게 썰어주셔도 됩니다. 엄청 잘 자를 수 있어요. 무 한번 잘라주세요. 눌러주세요. 그렇죠. 멈춰. 여기까지 찰 때까지. 그렇죠. 쭉쭉쭉쭉. 노루궁뎅이 버섯 맞습니다. 이 노루궁뎅이 버섯을 분말을 내서 맛있는 전통 강정 만들기를 할 거예요. 볼에 한번 쏟아주세요. 볼에 쏟아주세요. 우와. 내볼까요? 동그란 모양을. 동그란 모양을. 우와. 먹어도 돼요?
아이들 대상으로 이제 뭐 간단하게 체험 이것저것 해봤는데 아이들이 하면서 만족하는 모습 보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새해를 맞이해서 이렇게 또 아이들한테 좋은 추억을 남겨줄 수 있는 것 같아서 가장 기분이 좋았습니다. 4H에서 이렇게 주어진 기회를 잘 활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오늘 또 이렇게 뜻깊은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